어제 상혁이 형이 롤파크에 치킨 몇 마리 쐈는데 쏜 건가? 이제 그 치킨집에서 보내준 것 같은데, 아, 경기 전에라서 못 먹었어요. 먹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먹어야지. 음, 난 양념치킨 좋아하는데. 양념치킨 있나? 애간장 치킨. 그러고 보니까 저 어제 경기 끝나고 치킨 먹었어요. 그러네. 어, 근데 오늘도 좀 전에 치킨 먹었는데? 근데 몇 조각 안 먹긴 했는데 약간 요즘 닭한테 미안하네.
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십일 일 뒤 도란 데뷔 이천백 일 미리 축하. 이유는 그냥 내가 미리 축하하고 싶어서.
아이고, 십일 일 뒤 감사합니다. 상혁이 형, 내가, 내가 지금 그러면 삼백육십, 내가 지금 오 년 차야, 육 년 차야? 육 년 차인가요, 제가? 잠깐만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육, 육 년 차? 오너가 사 년 차인가? 근데 경기 시작 전에 상혁이 형 십이 주년 막 그런 거 있었잖아요. 화면에. 그거 보면서 오너가 형, 형 몇 주년이야? 해가지고 나 한 오 주년인가 육 주년인가? 아니, 본인 사 주년이라고. 으, 우리 다 합쳐도 안 되네. 네.
라나 의자 뜯는 모습 멋지네 생각하자마자 오준이 성대모사도.
비슷했나요?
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 방금 오너 현준이 왔다 갔는데 키키으.
오너 왜 이렇게 따라하기가 쉬운 것 같지?
슬라노스너님 별풍선
와, 진짜 대단하다 진짜.
아 진짜 근데 일 대일 자꾸 쳐지니까 어떻게 이기냐?
아, 진짜 대단, 대단해, 대단해서 그래, 대단해서.
일 대일 자꾸 쳐지면 내가 어떻게 이겨주냐 도대체.
와, 대단해.
진짜 대단합니다. 리스펙! 진짜 리스펙 합니다. 리스펙 해요. 예, 예. 리스펙를 해요. 리스펙를. 음.